60번은 fx를 x 플러스 2, x 빼기 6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거 검산식 쓸까요 또? 검산식 써봅시다. Fx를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은 모르니까 qx로 쓰시고요. 나머지는 6이 돼요. 그 다음 fx를 똑같이 fx를 이번엔 x 빼기 6으로 나눴을 때 검산식 오 잘 쓴다 그지? 나 되게 잘 쓰는 것 같아. <laughs> 마이너스 10. 그 다음 fx를 내가 이제 구해야 될 거는 x제곱 빼기 4x 빼기 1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여라. 그런데 얘가 2차식이거든. 자, 나머지는 r이라고 쓰면 안 돼. 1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요거보다 차수가 작은 게 나오니까 r이라고 써도 됐는데 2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1차식이 나올 수도 있어. 물론 상수항이 나올 수도 있지만 2차식보다 차수가 작은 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이렇게 1차식으로 나머지를 만들어줘야 된다. 자, 그럼 위에 거부터. 위에 뭐 넣고 싶어? 0 되는 거 마이너스 2 넣고 싶지. 그래서 마이너스 2x에다가 죄다 집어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이거 0 되고요. 이게 6이 되고요. 얘는 뭐 넣고 싶어? 0 6 넣고 싶지. 6 넣으면 F6은 요거 0 되니까 마이너스 10이다 해서 문제에서 두 개 준 거. 여기 0 되는 거 넣으면 얘 나오고 0 되는 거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10이 나온다. 물론 검산식을 안 쓰고 바로 뭐 요거를 바로 찾아낼 수도 있어. 익숙해진 사람은 이렇게 해도 돼. 바로 이거 안 쓰고. 하지만 검산식은 밑에 거는 써주는 게 좋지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인수분해가 되네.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? x-6, x 플러스 2 이렇게. 어? 위에 있는 게 두 개가 똑같이 나왔어. 아하. 그러면 이거 두 개 왜 줬다? 이거 풀으라고 줬다. 그럼 뭐 뭐 넣는 거야? 얘는 0 되는 게 두 개 있으니까 두 개를 한 번씩 다 넣는다. 그래서 먼저 6부터 넣어볼까요? 자, 6 넣으면 이게 0이니까 쭉 다 0 되고 여기 6 넣으면 6a 플러스 b인데 F6은 여기 줬어요. 마이너스 10이에요. 마이너스 15호라. 자, 다음 마이너스 2도 넣으면 0이지. 여기 마이너스 2. 그래서 마이너스 2도 넣어요. 마이너스 2 넣으면 이것도 0 돼요. x에다 마이너스 넣고 마이너스 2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 넣을 필요 없이 이거 0이니까 없어지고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되네요. 그치요? 근데 f 마이너스 여기 좋았어. 6이야. 아, 연립하면 끝나네. 그래서 연립해서 두 개를 빼봅시다. 자, 두 개를 빼보시면 이거 플러스 되지? 그래서 8a 없어지고요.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시고요. a는 마이너스 2가 되십니다. 맞지요? 자, a에다 마이너스 2 넣으면 요건 마이너스 12 넘어가면 플러스 12가 되니까 b는 2가 돼요. 그래서 a, b를 이렇게 딱 써놓고 끝 하면 틀리지. 왜? 내가 구하는 거 뭐야? 나머지 구해야 돼. 근데 나머지 이렇게 놨지. 그래서 a에다 마이너스 2, b에다 2를 넣고서 나머지를 이제 내가 왜 rx라고 썼어? 그냥 상수면 r이라고 써도 되는데 보통은 rx라고 나타내거든. 근데 얘는 x에 관한 식으로 나오니까 x를 넣어준 거야 그냥. 그래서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2 이렇게 나머지가 나오게.